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간 수치 정상 범위와 수치가 높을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강아지 간 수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우선 그 중에 중요한 간 수치인 ALT는 25에서 92가 정상이고요. AST는 10에서 62, ALP는 90까지가 정상이고요. GGT는 1에서 6, 그리고 빌리루빈의 경우는 0.1에서 0.6, 이게 정상 수치인데요. 강아지 간 수치 중에서 한 가지 수치만 정상보다 높다. 사실 이런 경우에는 꼭 간에 문제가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다른 문제로 인해서 이들 수치가 증가하기 때문에 강아지 간 수치가 두 가지 이상 정상보다 높아야만 간에 문제가 생겼다, 간 기능에 이상이 생겨서 제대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다, 이렇게 이해하셔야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강아지 간 수치가 높을 때, 즉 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강아지 간 수치가 높을 때, 즉 간에 문제가 생겨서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할 때 나타나는 중요한 증상은 구토입니다. 그리고 설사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간의 중요한 이 정맥, 이 문맥이라는 큰 정맥이 통과하고 있는데, 여기서 문제가 생겨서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이 혈액의 수분이 빠져나와 복수가 찰 수 있고요. 또 황달도 나타날 수 있고요. 식욕부진, 그 다음에 다음 다뇨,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, 이 중에서도 간 기능으로 인한 중요한 증상은 구토와 설사, 식욕부진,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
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?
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.